가슴 달린 남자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보기에는 남자이지만 다양한 신체적 증상이 함께 발견되는 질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오늘은 약 육백 명의 남성 중 한 명에게서 발견되며 남성 염색체 질환 중에 가장 발생률이 높다고 알려진 특정 유전 질환 클라인펠터 증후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남성에게서 발견되는 유전학적 질환이며 일반적으로 남성은 X와 Y 두 개의 성염색체를 갖게 됩니다. 그러나 클라인펠터 증후군을 가진 남성은 한 개 이상의 추가적인 X 염색체를 가지게 되는데 이는 엑스엑스와이, 엑스엑스엑스와이 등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해리 클라인펠터가 처음 발견하여 보고하였으며 이 질환을 가진 사람들은 다양한 신체적, 행동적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남성의 생식기 및 중추신경계의 다양한 이상을 초래할 수 있으며 X 염색체로 인해 발생하지만 그 증상은 사람마다 다르고 심지어 증상이 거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클라인펠터 증후군을 가진 남성의 특징은 대체로 키가 크고 상체에 비해 하체가 긴 편이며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적게 분비되기 때문에 음경이 작고 체모도 거의 없으며 고환 또한 작습니다. 고환의 크기가 작다는 것은 질환을 의심할 수 있는 중요한 신체적 특징 중 하나입니다. 이 때문에 대부분 불임의 문제를 겪게 됩니다. 일부에서는 유방이 비대해져 여성형 유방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복부와 엉덩이에 지방이 축적되기 쉬워서 비만이 되기 쉽습니다. 신체적인 특징 외에도 인지적 발달이 늦어 예민하고 내성적인 성격이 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경미한 정신지체, 우울증, 불안장애, 학습장애 등의 다양한 문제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언어 발달 지연과 같은 학습 어려움은 아동기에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원인은 처음 설명한 바와 같이 성별을 구분하는 X와 Y 염색체와 관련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남성은 마흔여섯 개의 염색체 중 엑스와이 염색체를 가지지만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X 염색체를 한 개 더 가지는 마흔일곱 개 엑스엑스와이형의 성염색체 이상이며 드물게는 엑스엑스엑스와이, 엑스엑스엑스엑스와이 등을 이루기도 합니다. 이렇게 추가된 X 염색체가 클라인펠터 증후군의 모든 증상을 일으키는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유전되는 것이 아니라 생식세포 형성 과정 중에 무작위로 발생합니다. 구체적으로는 난자나 정자가 생기는 과정에서 X 염색체가 쌍을 이루고 단일 X로 분리되어야 하는데 이 과정의 문제가 여분의 X 염색체가 더 있는 난자나 정자가 수정에 이용되면서 발생하게 됩니다. 모자이시즘이라고 하여 일부 세포만 여분의 X 염색체를 가지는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 증상이 더 경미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성의 난자 비분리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남성의 정자 비분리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보다 더 흔하다고 알려져 있으며 여성의 연령이 높을수록 발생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클라인펠터 증후군의 증상은 환자마다 정도의 차이가 심하고 매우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영아기에는 앉고 걷고 말하는 것이 보통보다 늦는 경우가 있고 근육의 긴장도가 낮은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아동기에는 언어 지연, 읽기와 쓰기 같은 학습 장애, 주의력 결핍, 집중력 저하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청소년기에는 약한 근력, 음모 발달의 지연, 사춘기 지연, 여성형 유방증, 그리고 특히 작은 고환 등의 증상을 보입니다. 또한 성인이 되어서는 장기적인 남성 호르몬 부족과 무정자증으로 인한 불임이 일반적인 임상 증상입니다. 작은 고환과 무정자증으로 인해 임신이 어렵다는 사실은 이 질환을 가진 남성들이 성인이 되어 가장 먼저 겪는 어려움이기도 합니다. 헷갈릴 수 있는 증상으로는 작은 고환, 여성형 유방증, 큰 키 발달 지연 등이 있습니다. 특히 작은 고환일 때 의심할 수 있는데 잠복 고환이나 다른 내분비 질환에서도 나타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여성형 유방증은 청소년기에 흔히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이며 실제로 정상 청소년의 오십 퍼센트 정도에서도 일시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큰 키는 사춘기 급성장 이후에도 지속될 수 있는 부분이며 발달 지연이나 학습 장애는 주의력 결핍, 과다활동 장애, 즉 에이디에이치디 등의 다른 질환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단순히 이러한 증상만으로는 클라인펠터 증후군을 확정할 수 없으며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전문의와의 상담과 함께 염색체 핵형 검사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성염색체 이상으로 발생하는 선천성 유전 질환입니다. 일반적인 질병은 후천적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으며 감염, 생활습관, 환경 등의 다양한 원인으로 나타나지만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염색체 문제입니다. 또한 일반적인 질병은 적절한 치료를 통해 완치되거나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가 많지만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유전자 이상이며 현재로서는 이 근본적인 원인에 대한 완치가 불가능합니다. 그 대신 남성 호르몬 치료나 언어치료, 물리치료 등의 증상 완화를 위한 관리와 치료가 주된 방법입니다. 이 질환은 염색체 이상으로 인해 발생하기 때문에 특별한 예방 방법은 현재 없습니다. 하지만 출생 전 유전학적 검사를 통해 임신 초기에 클라인펠터 증후군을 진단받을 수는 있습니다. 보통 고령의 임신부나 유전 질환의 위험이 높은 경우에 이러한 산전 진단 검사가 추천되며 초음파, 피검사, 조직 검사 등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 검사를 통해서 태아가 추가적인 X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가 백 퍼센트 정확하지는 않을 수 있어 산전 진단 검사를 받을지는 개인의 가치관, 건강 상태, 금전적인 문제 등을 고려하여 충분한 상담 후 결정해야 합니다. 완치를 위한 근본적인 치료는 불가능하지만 증상 완화를 위한 다양한 치료가 진행됩니다. 치료 없이 일상생활을 할 경우 남성 호르몬 부족으로 인한 골다공증, 근력 약화, 성기능 저하와 같은 신체적 문제뿐만 아니라 자가면역 질환, 제이형 당뇨병, 심혈관 질환, 그리고 유방암 등의 위험이 일반 남성보다 상당히 증가할 수 있다는 우려되는 점이 있습니다. 특히 여성형 유방암 발생 위험이 일반 남성보다 오십 배 더 높다는 보고도 있을 정도입니다. 또한 학습 장애나 사회성 부족으로 인한 심리적, 사회적 문제도 발생할 수 있어 삶의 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기적인 검진과 지속적인 남성 호르몬 대체 요법과 같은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완치 방법은 아직 없지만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통해 증상을 완화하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주요 치료법으로는 부족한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수치를 정상화하기 위해 테스토스테론 치료를 받는 것인데, 이 치료를 통해 사춘기 발달, 근육 개발, 체모 증가, 성욕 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약해진 근육 개발, 운동 능력 향상, 체형 개선 등을 위해 물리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언어 발달 지연이나 음성 문제를 위해 언어 치료를 받을 수 있고, 자신감 문제, 사회적 기술 부족, 불안, 우울증 등을 위해 심리치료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학습 어려움이나 주의력 결핍 장애 등을 위해 개별화된 교육 계획을 받는 등 다각적인 치료 접근이 필요합니다. 수술을 하는 경우는 주로 여성형 유방증이 심해서 미용상의 문제나 심리적인 위축감을 해소하기 위해 유방 축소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클라인펠터 증후군을 가진 남성은 추가적인 X 염색체 때문에 정상적인 정자를 생성하지 못하여 대부분 불임이지만 조직 채취 수술과 같은 생식 보조 기술을 이용하여 정자를 채취한 뒤 체외 수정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 수술을 통해 정자를 직접 고환에서 추출하여 여성의 난자와 결합시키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이월 기사에 따르면 국내 난임센터에서 이 수술을 시행한 클라인펠터 증후군 남성 중 약 사십구 점 이 퍼센트에서 정자가 채취되었고, 그중 약 오십삼 점 오 퍼센트가 임신과 출산에 성공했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으므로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 보충 치료를 받고 있다면 근육량 증가와 골밀도 개선에 도움이 되는 단백질, 칼슘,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살코기, 콩류, 유제품, 녹색 채소 등을 규칙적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또한 비만, 당뇨병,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므로 저염식과 저지방 식단을 유지하고 가공식품이나 패스트푸드 같은 건강에 해로운 음식은 피하시는 것이 전반적인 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외형적 특징이 미미해서 육안으로 식별하기 어렵기 때문에 환자의 약 오십 퍼센트가 자신이 이 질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 채 살아가다가 성인이 되어 임신을 준비하는 도중에 무정자증으로 인해 우연히 진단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조기 진단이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한 자가면역 질환의 발생률이 일반 남성보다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감소가 자가면역 질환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림프구의 활동을 감소시키기 때문일 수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X염색체의 숫자가 증가할수록 지적장애 및 신체 이상이 더 심각해질 수 있다는 사실도 있습니다. 각각의 추가적인 X염색체는 지능지수에서 십오에서 십육 점의 감소와 관련이 있으며 특히 언어 능력이 가장 큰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클라인펠터 증후군에 대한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다음 영상에서도 다양한 정보와 유익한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길 약속드리면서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